또 궁금한 거 있어요?
인테리어만 같이 하는 거는 평당 이백.
근데 언니가 고급스럽게 인테리어를 했잖아요.
음. 언니 늦어서 미안해요. 여기예요? 아,
앞쪽에서 빼드릴게요.
귀여워. 대박. <laughs> 호텔리안 줄. 짠. 왕새우칩이네. 이거 맥주 안주 아니야? 오늘, 오늘 이쁘게 하고 오셨네요.
진짜요? 조금 신경 쓰고. 근데 여기 안 좋은 점 있어.
뭐?
이 와인잔을 새로 안 사서 어, 직접 세척해서 먹어야 돼.
아, 진짜?
너무 웃겨. 너무 많이 따른 것 같아.
괜찮아. 못 먹겠으면 남겨. 내가 먹, 내가 먹을 거니까.
알았어.
너무 좋다. 해야 되겠어. 아쉬운데.
우리 집으로 가자.
야, 근데 나 지금 뭐가 뭔지 모르겠어.
나도.
아, 빨리빨리 좀. 뭐가 무서워, 뭐가.
지금 마지막 접시랑 이렇게 꾹꾹 담은 것 봐봐.
당연하지.
네.
너무 빨리 왔네?
이게
왜 이렇게,
어, 자기야, 들어와.
얼마만이지, 이게?
왜 이렇게 빨리 왔어?
어, 오랜만.
믿으면 안 돼. 아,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바이바이. 네. 영상.
네 얼굴이 이따만하게 나오고 내 얼굴이 요따만하게 나와서 왜 찍는 건데? 이유가 있어?
응. Two shot.
어차피 올리지도 않을 거잖아.
올릴 거야. 올릴게. 올린다.
진지한 얘기하는데 들어봐.
네.